어, 카메라 킨 김에 짧게만 하나 대응법을 설명을 드리면, 와, 오랜만에 이거 우루스 타서 기름이 없어가지고 기름을 넣었는데 지금 기름값이 십이만 원 나왔어요. 우선은 좀 기름값을 버는 트레이딩을 좀 하겠습니다. 칠 비트를 숏 포지션으로 진입했고요. 제가 운전 중에는 못 보니까 십 퍼센트 미리 익절까지 좀 걸어두겠습니다. 되게 오랜만에 이 영상을 촬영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급하게 좀 카메라를 켰는데, 우선은 좀 댓글에 많이 질문 주신 게 영상 요즘 안 올라온다고. 예, 맞아요. 아마 코인 이 트레이딩 영상을 제가 한 달 정도 쉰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뭐 굳이 따지자면 핑계죠, 사실. 예, 좀 바빴고요. 뭐 어떤 게 바빴냐면, 저희 그 프라이빗 라운지 신호 채널 지금 비트랑 이더, 리플 이렇게 세 가지 신호 채널을 전송을 해드리고 있는데, 기존에는 손절하고 익절 이렇게 두 가지 신호밖에 드리질 않았어요. 그래서 그 에러 사항이 뭐였냐면, 그 수익 날 때는 수익 되게 잘 나는데 손실폭이 크다 보니까 예, 수익 난 거를 조금 반납하는 경우가 많다. 마냥 기다리다가 가만히 있었는데 손실 구간까지 안 지켜봐도 될 거를 지켜봐서 손절하는 경우가 좀 있었다. 이런 좀 피드백들이 있어서요. 저희가 이제 신호 채널에는 앞으로 손절과 익절이 있고, 본절, 포지션이 장기화될 때 뭔가 뚜렷한 방향성이 나오지 않을 때는 그냥 본절에 끊는 신호 채널 기능까지 추가를 해가지고, 대신에 제가 이제 저희 팀원분들 소통도 팀방에서 하고 계시고 봤는데요. 치명적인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사실 제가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서 예, 카메라를 킨 건데, 다들 뭐랄까 코인 트레이딩 하면서 막연히 너무 일차원적인 정답을 찾으려고 하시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지금 저희가 팀원분들한테 전용으로 드렸던 뭐 방법론이라든지, 그리고 지금 유튜브 채널에 올라가 있는 뭐 엠에이씨디, 알에스아이 기법이라든가, 그 볼린저 밴드 기법이라든가, 바운스 타점이라든가, 뭐 순환매매, 양방매매 여러 가지 영상들을 제가 올려드렸는데, 다들 너무나 일차원적으로, 예를 들어서 이 엠에이씨디, 알에스아이가 여기서 어 이제 과매도 구간이다 그러면은 올라가겠지, 롱, 그렇게 들어갑니다. 물론 이제 보조지표대로 흘러가서 그냥 무난하게 포지션을 close하는 경우도 많고요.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그렇지 않은 경우에 대응을 다들 안 하시는 거예요. 그게 너무 큰 문제더라고요. 물론 이제 딱딱 보조지표대로 백 퍼센트 맞고 그거대로만 차트가 흘러간다면 모든 코인 트레이더들이 떼부자가 됐겠죠. 하지만 실상 제 실전에서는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보조지표대로 흘러가는 경우도 있고, 보조지표대로 흘러가지 않았을 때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이제 계좌 상황이 많이 달라진다. 근데 그거를 제 나름대로는 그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드리고 대응법도 설명을 드렸다고 생각을 했는데, 대응을 잘 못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그 제 전용 관점방, 그러니까 기존에 저희 프라이빗 라운지 신호 채널은 신호 채널대로 그대로 들어가고, 제가 이제 트레이딩 직접 할 때 이, 이 타점에서 이렇게 들어갔고, 그거대로 될 때 내가 어느 타점에서 익절을 했으며, 그렇게 되지 않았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해서 이 포지션을 뭐 본절하고 약익절하고 close를 하는지를 직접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 전용 관점방을 한 일주일 전쯤에 오픈을 했습니다. 관점방 들어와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들어가자마자 뭐 수익 나는 경우도 많이 있었지만, 흔히 말하는 빅 롱, 예를 들어서 제가 숏에 들어갔는데 빅 롱을 맞는다든지, 반대로 롱에 들어갔는데 빅 숏을 맞는다든지 그런 경우도 분명히 있었어요. 제가 관점을 드리고 나서도. 하지만 그랬을 때 제가 어떻게 탈출을 하는지를 실시간으로 정말 뭐 유튜버 스트리머처럼 그때그때 제가 제 화면 캡처해가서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합니다 하면서 다 탈출하고 익절하는 모습 전부 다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팀원분들께서 아, 이렇게 하시는구나 하고 좀 좋은 말씀을 많이 남겨주셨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여러분들 그 코인 트레이딩 하면서 절대로 정답 찾으려고 하지 마세요. 뭐 보조지표 되게 많아요. 트레이딩 뷰에서도 뭐 이상한 보조지표 몇 개 섞어가지고 막 하시는 거 되게 많이 봤는데, 물론 그게 틀리다고는 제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제가 앞으로도 뭐 보조지표 그리고 좀 유용한 보조지표 영상들도 올려드리기는 하겠지만, 중요한 건 이거예요. 정답을 찾으려고 하지 마세요. 어떤 보조지표를 써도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한, 납득할 만한 정답은 없습니다. 그냥 들어가서 익절 아니면 손절, 흔히 말해서 그냥 오십 퍼센트의 확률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 물론 단순하지 않겠지만, 근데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잘 안 될 때, 내 생각대로 포지션이 흘러가지 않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하냐에 따라서 천차만별이다. 이거는 제가 관점방에서도 분명히 보여드렸고, 참 뭐랄까 이게 말로 설명을 해드려도 실증에서 그렇게 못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러면은 어쨌든 제가 어, 카메라 킨 김에 짧게만 하나 대응법을 설명을 드리면, 대부분 포지션대로 잘 흘러가지 않았을 때 다들 생각하는 게 물타기입니다. 예, 맞아요. 물을 타야 합니다. 물을 타야지 평균 단가를 낮출 수 있고 뭐 탈출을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시드가 무한정 있는 게 아니잖아요. 뭐 예를 들어 롱 들어갔는데 떨어지면 물 타고, 떨어지면 물 타고, 떨어지면 물 타고 이러다가는 시드가 감당할 수 없을 수준으로 한 포지션에 굉장히 큰 시드가 들어가서 냉정하게 대응을 하지 못하고요. 두 번째, 그렇게 물 타다가도 반대 방향으로 빅 숏 맞아버리면은 한 번에 강제청산 당하게 되는 그런 사태가 일어나고 맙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여러 가지 영상들이 있지만 가장 여러분들이 보셔야 할 거는 보조지표 영상이 아니라 순환매매 영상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순환매매가 뭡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오비트 롱을 들어갔어요. 그런데 떨어졌어. 그러면 오비트 물을 타요. 그러면은 당연히 평균 단가가 낮아지고 그 손실률도 줄어들겠죠. 물을 타는 순간에. 그러고 나서 본전이 와요. 본전이 약수이기 때문에 어쨌든 손실률이 크게 줄었어요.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인 포지션에 내가 물을 타니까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가 됐어요. 근데 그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가 뭐 마이너스 오 퍼센트 혹은 영 퍼센트 보합까지 하고 혹은 플러스 이, 삼 퍼센트까지 보합까지 온단 말이에요. 사실 트레이딩 하면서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렇게 됐을 때 우리는 물을 탄 거, 예를 들어 오 비트 물을 탔으면 그 물 탄 오 비트를 다시 비중을 줄이셔야 돼요. 지금 비중이 커졌잖아요. 내가 최초에 들어갔던 포지션보다 비중이 커졌기 때문에 내가 물을 탔을 때는 다시 포지션이 원래대로 복구가 됐을 때는 그 물 탄 비중만큼을 꼭 줄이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다시 포지션이 반대 방향으로 가도 나는 재차 물을 탈 수 있고, 만약에 거기서 다시 수익권으로 올라갔어요. 그러면은 남아있는 물량으로 수익을 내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진짜 이거를 생각은 그렇게 한다고 해도 막상 현실이 되면 그렇게 못 하세요, 다들. 그래서 제가 관점방에서, 제 전용 관점방에서 그렇게 해서 포지션 익절하는 경우 되게 많아요. 막 들어가자마자 익절하고 들어가자마자 익절하고 그런 경우도 많았지만, 들어가고 나서 얼마 안 됐는데 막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물리고 그런 경우에, 그리고 막 빅 숏 맞아가지고 마이너스 막 사십 퍼센트까지 가는 경우도 있었어요. 근데 그런 경우에도 이렇게 이렇게 슬기롭게 탈출을 하고 결국에는 익절을 하는 모습을 관점방에서도 보여드렸고요. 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핵심은 예, 순환이다, 순환. 내 시드가 숨을 쉬어야 돼요. 계속 한 포지션에 묶여서 아무것도 못하고 강제 청산 가격이 얼마인지 체크한 다음에 그래 나는 강제 청산 가격까지 버틴다. 예, 그거 대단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대부분 그러다가 훅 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자, 코인 트레이딩 쉬운 듯 하지만 쉽지 않아요. 뭐가 쉽지 않냐면 보조지표가 쉽지 않은 게 아니라 대응하는 게 쉽지 않아요. 그 머리로는 생각을 하지만 그게 진짜 손가락으로 대응이 되기가 쉽지 않단 말이에요. 하지만 꼭 제가 말씀드린 순환 매매만 한번 해보세요. 물 타는 것도 막 타면 안 돼요. 예를 들어 마이너스 오 퍼센트, 마이너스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는데 물타기 해버리면 그것도 너무 뭐랄까 조급하잖아요. 그 포지션이 레버리지를 쓰기 때문에 정말 위아래, 특히나 지금같이 이제 빅 숏 나와버린 상황에서는 급등락이 되게 심하기 때문에 굉장히 바쁘게 움직일 거란 말이에요, 호가가. 그런 상황에서 마이너스 오 퍼센트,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 물을 타기보다는 최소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 정도 갔을 때 물을 한번 타시고요. 그리고 그때도 막 타는 게 아니라 여기가 바운스 타점이다, 여기가 재차 반등을 시도할 수 있는 구간이다. 롱이면 그렇겠죠. 뭐 숏이면은 반대로 여기서 저항받고 떨어질 구간이다 라고 판단이 되는 자리에서만 물을 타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탔음에도 내 포지션이 본전이나 약수익 구간이 오면 꼭 내가 물탄 물량은 줄여주기. 앞으로는 이것만 지키셔도 내 시드는 숨을 쉬면서 뭐 당연히 포지션이 손실 날 때도 있고 수익 날 때도 있겠죠. 하지만 점차적으로는 우상향하는 계좌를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런 좋은 습관들이 쌓여갈 때 비로소 이제 코인 트레이더로서 한 단계 성장을 할 수 있는 거지, 그냥 막 이 보조지표가 좋다, 저 보조지표가 좋다, 트레이딩 뷰에 커스텀한 보조지표를 찾아보면 뭐 굉장히 많아요. 막 이상한 거 나름대로 두 개, 세 개 섞어가지고 되게 보조지표를 많이 쓰면 마치 성공률이 높아지고 내가 스마트해지고 이게 잘 날 것 같은 그런 착각에 빠지시겠지만, 그런 거 다 해보셨는데 어떠세요? 그거대로 정말 딱딱 백 퍼센트 맞던가요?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보조지표를 쓰시던지 그거는 트레이더의 입맛에 따라 달라요. 저도 보조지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알에스아이라든가 엠에이씨디 같은 거 팀원분들한테도 말씀드리고 있는데, 어떤 보조지표를 쓰시던지 그거는 트레이더의 자유지만 포지션대로 잘 흘러가지 않았을 때 대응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면 결국은 강제청산이에요. 뭐 진짜 티끌 모아 태산이라서 차곡차곡 쌓다가도 한 번 잘못해서 다 날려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 소중한 시드를 잃지 않기 위해서는 뇌동매매하지 말고 포지션대로 잘 흘러가지 않았을 때 대응을 잘해라. 그 대응하는 방법 제가 방금 설명드렸습니다. 이것만 꼭 잘 하셔도 제 생각에는 레벨업, 다른 그냥 뇌동매매하는 일반 트레이더들보다는 훨씬 레벨업을 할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뭐 최근에 바빴다는 핑계로 좀 이런 코인 관련 영상을 많이 올려드리지 못했는데, 앞으로는 또 제가 많이 올려드릴 거니까 뭐 보조지표 기법도 여러 개 올려드릴 거예요. 근데 기존에 올려드렸던 보조지표 기법도 충분히 좋은 기법들이고, 여러 번 곱씹으신 다음에 트레이딩에 반영해 보시고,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거 포지션대로 잘 흘러가지 않았을 때 뭐 양방 매매가 됐든 순환 매매가 됐든 본인만의 대응법을 만들어서 그 대응을 하심으로써 내 시드를 지켜야 합니다. 자, 내 시드를 지켰어요. 손실을 안 봤어. 그러면 결국에 남은 거는 수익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차곡차곡 쌓여가면서 이제 코인 트레이더로서 성공하실 수 있다. 제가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처음 그 이 년 전에 제 주식밥을 먹은 지는 거의 한 팔 년 됐지만 코인 트레이딩은 한 지 사실 이 년밖에 되지 않았어요. 근데 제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번 돈과 이 코인 투자 이 년 하면서 번 돈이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이 코인 트레이딩이 진짜 조금만 잘하면 좀 빠른 시일 안에 수익을 낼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에요. 무엇보다 주식장 지금 다 폭락 나오고 있죠. 금리 인상에 지금 뭐 스태그플레이션 현상까지 일어나서 금융자산들이 전부 다 폭락하고 있는 상황에서 코인은, 이 코인 선물은 숏 포지션을 취할 수가 있잖아요. 떨어지는 거에 배팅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방향성만 잘 잡으면은 수익을 낼 수 있는 현재로서 유일한 수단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꼭 재테크 하시는 분들, 전업 투자 하시는 분들, 이 코인 트레이더의 기술, 사실 기술이라 해봤자 대단한 기술 별로 없습니다. 결국 대응이에요. 그 습관을 잘 익히셔서 수익을 많이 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런 게 잘 안 되시고 너무 어렵다, 진짜 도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영상에 매번 올려드렸듯이 팀 일백에서 프라이빗 라운지 신호 채널이라든가 저희 소통방이라든가, 그리고 제가 최근에 런칭한 제 전용, 제가 트레이딩하면서 직접 제 관점을 드리고 있는 제 전용 관점방, 그리고 그 관점대로 안 됐을 때 대응을 어떻게 하는지까지 제가 실시간으로 그 텔레그램 방에서 포지션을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도움이 되셔서 좀 수익이 많이 나셨으면 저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랜만에 좀 제가 열폭을 했어요. 네. 근데 진짜 너무 드리고 싶었어요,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아무리 뭐 좋은 보조지표를 찾아서 뭘 해봤자 결국에는 내가, 내가 대응하는 방법을 찾지 못하면은 돈을 버실 수 없다. 그 사실을 꼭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아까 제가 기름값 트레이딩, 그 기름값 트레이딩으로 칠 비트 그냥 숏포지션 십 퍼센트 수익 걸어놨는데 바로 익절됐네요. 이백구십 불 하나로 지금 한 삼십오만 원 정도? 예, 수수료 빼도 한 삼십만 원 넘겠죠. 이런 식으로 정말 일상에서도, 예, 제가 <laughs> 지금 기름값, 제가 요새 전기차 타니까는 이 차를 잘 안 탔는데 그 기름값 십이만 원이 너무 비싸서 그냥, 예, 기름값 벌자 하고 들어가서 지금 한 십 분도 안 된 것 같은데 이렇게 정말 쉽게 쉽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대응만 잘하시면. 대단한 기술이 있거나 정말 신의 타점이 있거나 이런 게 아닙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대응만 잘하신다면 돈을 벌 수 있는 게 이 코인 선물 트레이딩이다. 거의 유일한 재테크 수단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주식 투자는 장투, 코인 트레이딩은 단타 대응으로서 여러분들의 그 계좌를 불려가시면 어떨까. 그게 가장 바람직한 저는 재테크 수단이라고 지금 현 시대에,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앞으로 뭐 보조지표 영상이라든가 여러 가지 영상들을 다시 부지런히 많이 올려드릴 건데 잊지 마세요. 결국은 대응입니다. 그리고 대응 안 되시면 문의 남겨주십시오. 네, 하루에 백만 벌자 트레이더 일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